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돈마니티비 한동호 대표입니다. 지금 시장 상황이 굉장히 긴박하게 돌아가고 있습니다. 얼마 전에 영상을 통해서 이제 시나리오를 좀 말씀을 드렸는데요. 지금까지의 모습은 우리 돈마니티비에서 말씀을 드렸던 대로 그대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일단 첫 번째 말씀을 드렸던 게 일단 철수 자체가 이제 기만술이다. 그리고 이제 자작극을 펼칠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그리고 이제 결국에는 이 돈바스 지역의 독립, 이게 이제 목적이다, 목표다라고 이제 말씀을 좀 드려왔었는데요. 지금까지 이제 그런 형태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지금 푸틴의 행동은 과거에 히틀러가 했던 그런 모습과 거의 복사판에 가까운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겠습니다. 2차 대전 때 이제 히틀러가 말씀을 드렸듯이 독일인이 사는 지역을 병합하겠다. 그래서 오스트리아라든가 이 체코 일부 지역을 병합했던 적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폴란드를 침략하는 그런 모습이 나타났듯이 지금 이 러시아, 참 유럽이란 나라를 보면 정말 많은 사람들이 전쟁으로 죽었습니다. 물론 우리나라도 많이 죽긴 했습니다만은 그 어느 나라보다 많이 죽은 지역이 바로 이 유럽 부분입니다. 중세시대부터 시작해서 끊임없이 전쟁이 나오고 있는 지역인데, 참 인류라는 것은 아무리 기술이 발달해도 사람의 본심은 변하지 않는가 이렇게 봅니다. 자, 지금 푸틴의 어떤 행동이 정말로 예전에 그 히틀러가 했던 것과 똑같은 생각으로 간다라면 수는 다 읽힐 것이고요. 그리고 지금의 어떤 푸틴의 모습 보게 되면 1차 목표를 달성했다라고 판단이 돼요. 그러니까 어떤 생각이겠느냐. 예전에 히틀러가 강가했던 게 바로 폴란드를 침략했을 때 영국과 프랑스가 참전하지 않을 거다라는 오판. 예. 그리고 영국과 프랑스가 선전포고를 들어가면서 2차 대전이 발생을 했습니다. 자, 지금 상황을 보시게 되면요. 일단 푸틴의 모습을 보게 되면 최초의 여기죠. 요 이제 화면을 보시게 되면 요 지역인데, 요 지역이 이제 우리가 알고 있는 이제 우리 지역이 있죠. 어디라고 해야 될까요? 크림반도라고 알고 있을 겁니다. 이 크림반도라는 지역을 점령을 했어요. 그 당시에 크림반도에 있던 시민들 90% 이상이 러시아계였기 때문에 여기서 국민투표를 실시했고요. 그로 인해서 이제 러시아에 강제 병합되는 그런 모습들이 발생했습니다. 자, 이제 노리는 것은, 여기서 노리는 것은 바로 이제 군사적인 부분. 러시아가 보시면 이쪽으로 나갈 수가 없어요, 바깥쪽으로. 그래서 부동항이라고 불리고 있는 바로 이 크림반도를 당연히 갖고 싶었을 것이고요. 그래서 병합을 했고, 뭐 그 원리로서 원래가 러시아 땅이었다, 뭐 이렇게 얘기를 많이 하고 있는 그런 과정이고요. 여기가 이제 부동항이고, 요 좁은 이 통로를 통해서 나갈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이쪽을 지금 점령을 했었고요. 자, 그 다음 지역이 이제 여기 루한스크하고 도네츠크라는 이 지역이죠. 이 지역이 바로 이제 우크라이나 정부군하고 그다음에 이제 러시아계 친러시아의 반군이 계속해서 내전을 펼쳤었던 그런 지역이 되겠습니다. 근데 이 중에서 한 대략적으로 한 이 정도를 대략적으로 한 이 정도를 반군이 점령한 지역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이미 얘네들은 루한스크하고 이쪽 도네츠크 쪽은 이미 이전부터 독립을 요구해 왔습니다. 우크라이나에서 당연히 승인을 안 해주고요. 그리고 세계에서도 서방 국가들도 그걸 인정해 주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푸틴이 여기가 이제 독립이 되게 되면은 사실상 러시아에 병합되는 그런 효과를 불러오게 될 겁니다. 그럼 우크라이나가 이 정도 크기인데요. 여기가 이제 곡창지대로 많이 알려주고 있는 부분들이고요. 여기를 보게 되면 지금 둘러싸고 있는 그런 과정인데, 그러면 러시아의 입장에서는 과연 전면전을 벌이면서 이 도박을 해야 될 것이냐. 그리고 서방 국가들, 쉽게 얘기해서 나토군, 우리가 얘기하고 있는 유럽하고 서유럽 쪽하고 그다음에 미국, 캐나다 이쪽이 되겠습니다. 그럼 여기서 전쟁 선포를 하겠느냐, 과연 쉽지 않을 겁니다. 물론 2차 대전 때에도 독일은 영국과 프랑스를 참여하지 않을 거다라고 이제 오판을 한 건데요. 그때 폴란드는 뭐 러시아하고 소련이 반반씩 나눴던 부분 지역이기도 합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보시게 되면 지금 상황은 이쪽이거든요. 근데 이게 이미 이쪽 부분은 러시아인들이 많이 좀 점령해 있는 그런 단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여기서 결국에 푸틴이 달성한 목적, 이 나토군의 동진을 막겠다라는 부분들이 되겠고요. 여기서 분단을 하게 되면 이제 하게 되겠죠. 그게 목적일 겁니다, 결과적으로. 그리고 여기에서 이거를 막기 위해서 이미 어느 정도 반군이 점령한 지역 부분에서 서방 국가들이 과연 선전포고를 할 수 있을까? 이 부분은 일단 아닌 거다라고 판단됩니다. 그럼 서방 국가들이 양보할 수 있는, 뭐 남의 나라 얘기를 이렇게 쉽게 할 수는 없겠지만은 서방 국가들의 입장에서 본다라면 이 정도에서 더 이상 물러나지는 않을 거로 판단이 됩니다. 그러니까 여기가 마지노선이다라고 판단이 돼요. 그러면 과거에 크림반도를 러시아가 합병을 했을 때도 서방 국가에서는 계속 비난만 했고, 그리고 제재를 좀 하는 모습들이 좀 있었습니다. 근데 러시아는 뭐 크게 동의를 하지 않았죠. 자, 그러면 이제 여기까지 만약에 들어왔다. 근데 여기까지만 하더라도 서방 국가에서는 아마 제재, 전쟁을 선포하기보다는 뭐 제재라던가, 이런 쪽으로 끝낼 가능성이 높죠. 그리고 러시아에 대한 어떤 추가적인 서진을 하지 못하게끔 협정을 하거나 이런 방법들이 있을 거고, 그러면서 서방 국가들이 어쩔 수 없이 독립하고 러시아군들이 빠져나가는 이런 부분도 생각해 볼 수 있을 것이고, 그 다음 하나는 이제 정말 최악은 이 러시아 입장에서 우크라이나의 이 정권을 전복시키고 자기의 꼬봉을 안 치려고 한다라면 이거는 큰 오산일 수 있다. 그럴 경우에는 서방 국가들이 거의 10중 8구 러시아의 서진을 막으려고 할 수밖에 없다. 이렇게 되면 정말 2차 대전 이후에 가장 큰 참사가 벌어질 수도 있다. 이렇게 좀 이해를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러시아 입장에서도 경제 제재 가지고도 힘들고요. 최근에 러시아의 주가를 보면 폭락을 하고 있는 그런 사태 상황입니다. 그러면 러시아 입장에서도 그 이상의 욕심을 부리지는 않을 것 같다. 정말 사이코가 아닌 이상은 그런 악수는 두지 않을 것 같다라고 좀 판단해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향후에 뭐 나중에 다시 서진을 한다고 하더라도 지금 크림반도를 점령한 게 8년 전이에요. 그리고 지금 8년 만에 이쪽을 지금 다시 이제 점령하려고 하고 있는 그런 과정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주식하는 입장에서 본다라면 그 정도에서 어느 정도 이제 마무리가 된다라면 불확실성은 좀 천천히 천천히 좀 해소가 될 가능성이 높고요. 그리고 시장은 그 정도에서는 이제 악재의 내성이 생겨져 있는 그런 상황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지금 상황을 보시게 되면은 러시아는 무조건 다 거짓말이죠. 뭐 공산주의니까 무조건 뭐 우리는 진군하지 않는다. 뭐 미국에서는 너네 진군할 거니까 약간 좀 부부싸움 할 때 너 바람 폈지. 예. 계속 추궁하는 뭐 그런 것과 좀 비슷한 그런 모습이다라고 판단이 되고요. 결국에는 러시아는 예전부터 처음부터 아마 이런 것들을 계획을 했을 것이고, 그래서 위에서 다 옵저버로 미국이 보고 있으니까요. 아니다라고 얘기해서, 그리고 철군하는 척했지만 결국에는 기만술이었고, 그래서 자작극, 이걸 할 수 있는 자작극을 만들어서 결국에는 뭐 말이 평화 유지군이죠. 뭐 러시아군이 진입해 들어오는 정말 악랄한 그런 행동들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판단이 됩니다. 우리 주식하시는 입장에서는 정말 이 푸틴이라는 이 사람이 이렇게 미울 수 있을까 싶은데요. 뭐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전 세계에 있는 이 주식 투자하는 분들이 푸틴을 증오를 할 것 같습니다. 정말로 어떤 그 인형이라도 있으면 찌르고 싶을 정도만큼의 그런 충동을 느끼게 만드는 인물이다 이렇게 판단이 됩니다. 자, 아무튼 이 최상의 시나리오 우리 기대를 해보고요. 시장도 좀 안정을 찾고 했으면 하는 그런 바람인데요. 지금 당장 그게 안정을 찾을 가능성은 거의 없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고, 또 조금 또 협상한다라는 기대감이 나오면 조금 올라왔다가 또 군사 행동을 보이면 또 빠졌다가 이런 행동을 좀 계속 반복할 수 없다. 그리고 이로 인해서 이제 FOMC에 대한 그런 이슈는 약간 뒤로 밀려나 있는데, 오늘 또 보니까 연준 이사가, 연준의 한 이사죠. 지금 세인트루이스의 총재가, 연은 총재가 지금 0.5%까지 한 방에 얘기를 하고 있는 상황이고, 이번에 연준의 평생 의결권을 가지고 있는 이 사람이 또 0.5% 인상에 대한 가능성도 지금 언급을 좀 한 그런 상황입니다. 정말 불난데 계속 기름을 붓고 있는 그런 상황이죠. 이러다 보니까 주식 투자하시는 분들은 정말 치가 떨릴 정도로 힘든 그런 시장이 아니겠느냐. 물론 지수만 보면은, 지수의 흐름만 보면은 그동안 너무 많이 빠져 있어서 뭐 요 정도 빠진 거는 30포인트, 40포인트 빠진 거는 사실상 차트만 보면 그렇게 많이 빠진 것처럼 보이진 않습니다. 그렇죠? 그런데 종목들도 그렇게 막 폭락하는 것도 없어요. 그러니까 이게 투매가 나오는 시장은 아니라는 겁니다. 예전처럼 이때처럼 무차별적인 투매가 나오는 게 아니라 지수는 빠지는데 이게 균등파예요. 그러니까 올라가는 거 몇 개 있고 그 나머지들이 그냥 시장 수익률 비슷하게 빠진다는 거죠. 뭐 1%에서 3% 요 사이로 빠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계속 가랑비에 옷 젖는다는 말이 좀 맞을 정도로 참 힘들게 하는 그런 모습이고요. 코스닥 지수 같은 경우도 뭐 지금 굉장히 그 기술적으로 보게 되면 쌍바닥을 치고 있는 과정이고 여전히 뭐 크게 우려할 부분은 아니다. 이렇게 좀 판단이 됩니다. 자, 이미 시작이 됐습니다. 어느 정도. 그런데 시장은 그래도 어느 정도 버텨내고 있다. 좀 판단을 해봐야 될 것 같고요. 나스닥 선물지수가 좀 하락하다 보니까 오늘은 좀 강한 반등 나오지 못하고 낙폭을 축소시키지 못하고 그냥 그대로 마감을 했는데요. 여기에서 쌍바닥에서 위로 진군하지 못하면 이게 깨질 위험에 이제 처할 수도 있다. 그러니까 이 반등파, 제가 얼마 전에 말씀을 드렸던 그 반등파, 그게 코스닥 920 정도였는데요. 약간 못 미쳤습니다. 그런데 그 반등파가 나왔다가 빠지는 것은 어느 정도 맞았다고 봐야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쌍바닥을 치면서 다시 갈 거다라고 저는 말씀을 드려왔습니다. 뭐 지금도 그런 기대는 가지고 있지만 사실 이제 제가 말씀을 드렸듯이 이 전쟁에 대한 것만큼은 예측을 할 수 없게끔 만드는 부분이 있습니다. 물론 예측은 하지만 돌발 상황이 항상 발생하는 그런 과정이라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최근에 이제 코인 시장도 가장 먼저 또 급락하고 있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죠. 참 해답이 보이지 않는 그런 답답한 그런 시장임은 분명하고요. 전쟁 관련되어 있는 종목들만이 급등을 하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뭐 가스와 관련된 종목들, 곡물과 관련된 종목들, 이런 종목들이 많이 좀 급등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아무래도 우크라이나 쪽에서 가장 많은 영향을 미치는 것이 이 천연가스와 곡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뭐 이런 상황에서 뭐 어떤 종목이 좋으냐 나쁘냐를 거론하는 것은 무의미해 보이고요. 그나마 테마주는 뭐 이슈 타면서 올라왔다가 이슈가 마무리되면 급락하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뭐 그런 부분들을 지금 급등한 상황에서 여러분들 따라 사세요 이렇게 할 수는 없는 거고요. 그리고 이제 전쟁과 관련되어 있는 종목들은 오히려 우크라이나 쉽게 해서 전면적의 어떤 공격보다는 지금처럼 이렇게 군사를 구실을 만들어 놓고 군사를 서서히 침투하는 그런 전략을 취할 가능성이 저는 높다라고 판단이 됩니다. 그렇게 된다면 전쟁 관련주들의 어떤 급등도 순간에 제동이 걸릴 수 있기 때문에 너무 무리한 그런 매매는 바람직하지 않을 것 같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상 돈마니티비의 한동훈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